안녕하세요. 쌍문청소년 랜드의 발레 강사 이한나입니다. 오늘은 마지막 시간 제오 편입니다. 영상으로는 이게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요. 음, 앞에 너무 많이 힘드셨어요. 그래서 일어나서 이제는 집 안을 골고루 돌아다니실 수 있도록 제가 걸어다니는 운동을 좀 소개해드릴게요. 어, 뭐 빨래를 가지러 가실 때, 또 아이가 부를 때 아름답고 우아하게 걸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홈 발레 운동 마지막 시간이죠. 자, 앞에서는 너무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자, 오늘 마지막 시간에는 어, 힘들지 않지는 않지만 그래도 <laughs> 조금 수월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어, 지금 저희가 근력 운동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앞에 많이 이런 코, 그 풀어져 있던 근육들이 조금씩 자리를 잡으셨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팔 동작과 다리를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. 어, 제일 중요한 건 항상 배가 빠져 있으면 모든 게 다 틀어지기 시작해요. 코어에 힘이 없으면 어디든지 다 꺾이고 틀어져요. 근데 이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오늘 해볼, 해볼 거예요. 자, 그런데 그 전에, 어, 발레의 팔 포지션이 있어요. 팔 포지션이 여덟 가지가 있는데요. 이 운동을 할 때에는 여덟 가지를 다 쓰지는 않을 거예요. 네, 가장 기본적인 거 먼저 해볼게요. 자, 안바, 앙바라는 동작이 있어요. 자, 옆에서 보면 이러고 이만큼 떨어져서도 안 되고요. 너무 팔꿈치가 뒤로 빠져도 안 돼요. 허벅지 앞에 살짝 요 정도. 그리고 손은 손바닥이요. 하늘을 보고 있어야 돼요. 새끼손가락을 받쳐서 안바. 그러면 자, 여기 신경 쓰다 보면 어깨가 올라와요. 이 어깨도 올라가지 않도록 옆으로 당길게요. 그 다음에 안아봐. 여기서 조금 더 높이 명치 앞으로 안아봐. 긴 오뎅 아니고요. <laughs> 요만큼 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그대로 앙호. 자, 앙호는 손바닥과 이마가 이렇게 보고 있어야 돼요. 근데 옆에 봤을 때 이렇게 팔꿈치가 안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. 팔꿈치를 열을 거예요. 열면은 얘도 같이 뒤집어져요. 손바닥이. 안 뒤집어지게 새끼손가락으로 닫아줄 거예요.
자, 이렇게 해서 어, 근데 다리는 어떤 운동을 하나요? 하는데요. 어, 저희 집에서 어, 걸어 다니실 수 있는 운동을 좀 해볼 거예요. 자, 어떤 거냐면 up으로 먼저 준비를 할 거예요. 근데 앞에서 보실 때 up으로 걸어 다니시는데 이렇게 <laughs> 꿀렁대지 않도록, 꿀렁대지 않도록. 자, 다리를 뻗으실 때 이 배가 펴지셔야 돼요. 엉덩이 빠지지 않게 엉덩이 잠가주시고 아랫배로 딱 잠가주시고 해서 다리는 계속 up으로 up으로 다니실 거예요. 자, 이거를 팔과 같이 한번 처음부터 해볼게요. 자, 옆에서 보기 쉽도록. 자, 준비. 맨 처음에는 앙바로 걸어 다녀 볼 거예요. 앙바로 팔 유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스텝 여섯 개. 그 다음에 빙글빙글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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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을게요. 그 다음에 팔 안아봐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안아봐 여섯 스텝 도착했어요. 그 다음에 돌으실 때 앙호 올릴게요. 자, 주의하셔야 될 거는 쓰러지지 않도록 잡아주세요. 자, 앙호에서 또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또 마지막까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해서 마무리를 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어, 홈발레를 이렇게 알려드렸는데요. 그래도 집에서도 도움이 되지만 저희가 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또 발레 홀에서 또 열심히 발레하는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 유의하시고요. 행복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